예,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천백십일 페이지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기로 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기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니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오 년 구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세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넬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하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예, 긴 말씀 봉독하시라고 수고하셨는데요. 예레미야 우리 삼십육 장을 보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봉독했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 있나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하신 것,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세상에 아무리 악하고 또 죄악이 가능하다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것과 또한 그 그루터기, 남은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봉독한 예레미야 삼십육 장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거해서 선지자로 소명을 받은 시기, 요시야 왕 십삼 년서부터 여호야김 오 년까지 자신이 선포한 예언을 서기관 바룩을 통하여 모두 두루마리에 기록하고 낭독한 사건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그 일 절로부터 팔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록하도록 그 명령을 받은 내용이 나오는데 일 절에 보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사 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그 여호야김 사 년은 그 신흥 바벨론이 애굽을 제압하고 가나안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지배하던 그런 때였죠. 이것은 그 유다 왕국이 실질적으로 바벨론의 그 지배를 받게 되는 시대적 배경을 보여주는데요. 이 시기는 비씨 육백오 년으로 느부갓네살의 그 침공에 의한 포로 시절, 포, 포로 시절이었어요. 이때, 어, 다니엘과 귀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그 제일 차 포로 시기였는데요. 여호야김은 느부갓네살에게 충성을 맹세했는데, 근데 애굽과 바벨론의 전쟁 이후 애굽 왕 느고를 섬겼으므로 유다는 다시 느부갓네살의 노여움을 사서 침공을 받게 되었어요.
그, 그때가 예레미야는 요시야 통치 그 십삼 년서부터 시드기야 십일 년 말인데, 즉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해까지 사십이 년 동안 예언을 한 것이 그 예레미야예요. 그래서 이 시기는 예언 활동이 이십이 년째 되는 해를 말하는데, 이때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두루마리 책을 취해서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그 예레미야가 소명받던 날, 소명받았을 때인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해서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 곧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일러준 모든 말, 예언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고 명령하죠. 그래서 이 두루마리는 그 보관하거나 읽기 쉽도록 이렇게 말려져 있는 파피루스나 가죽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건데, 양쪽에 봉을 달아서 돌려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한 두루마리 책이죠. 그러시면서 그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그 기록하라고 하셨는데 그 목적이 뭐냐 하면 삼 절에 그 목적이 나오죠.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시리라 하시니라 하고, 하나님께서는 두루마리 그 예레미야에게 그 소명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그 모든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는데, 그, 그 기록을 그 두루마리 책에 해서 그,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유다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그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면 그가 악과 죄를 용서하시리라. 그걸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고 이 두루마리를 기록하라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어떻게 해요? 사 절에 보면 네리의 아들 바룩을 불러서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죠. 예레미야는 네리의 아들 바룩, 그 예레미야의 친구라고도 하고 또한 그 필사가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그 바룩을 불러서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을 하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그 본인이 불러준 대로 다 기록한 바룩에게 자기는 지금 붙잡혀 있으므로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그 당시 그 예레미야가 붙잡혀 있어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바룩을 통하여서 두루마리에 기록한 말씀을 선포하고, 그래서 그렇게 그 붙잡혀 경, 가, 음, 가운데 선포할 수 없으므로 바룩에게 그 기록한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죠. 그래서 이 특별히 그 예레미야는 이 메시지를 보다 많은 사람에게 바룩에게 선포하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전파하기, 전파하고 예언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악과 죄를 용서하시겠다고, 그들이 악한 길을 돌이키면 용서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율법책, 두루마리를 기록하라고 하신 그 목적에 더욱더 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금, 금식일에 그것을 낭독하라고 하죠. 그래서 어, 육 절에 보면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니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네리의 아들이 어때요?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그거를 다 성전 그 기록한 것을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죠. 그래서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두루마리의 그 기록 사건, 사건의 전개 과정을 보면서 예레미야의 예언 사역이 하나님의 지시에 의한 것이었음을 확증하고 하나님의 지시에 의한 것을 또한 바룩이 그 말씀 선포되는 그런 가운데서도 순종하고 그것을 따라 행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악을 행하고 주님을 거역했지만 이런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서도 그 순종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이 본문에서는 그 백성들의 그 범죄함 속에서도, 범죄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지속적으로 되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백성에게 그 임한 재앙을 선포한 후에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모든 악과 죄가 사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서 금식일에 낭독하도록 함으로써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고, 사실 금식일은, 금식일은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드리며 악한 길에서 떠나는 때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래서 금식하면서 그런 가운데 마음이 열려 있을 때 이 말씀을 낭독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자극시켜서 회개를 유도하고 용서를 베풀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이런 그 본 단락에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사랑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은총과 그 뜨거운 사랑, 긍휼, 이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도 또 맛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참뜻은 늘 <clears throat> 우리가 말하고 왔었던 것처럼 재앙이 아니고 심판이 아니라 그 백성들의 임박한 재앙을 이 위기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그 끊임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그 뜨거운 긍휼의 마음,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시기에 두 번째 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은 예레미야 예언이 바룩을 통하여 선포되었을 때, 선포되었을 때의 그 반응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 예레미야는 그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오 년 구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금식을 선포한지라 하고 보도하고 있어요. 이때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에게 조공을 바칠 것과 그에게 헌신하고 봉사할 것을 그 요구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설상가상으로 그때는, 그때는 가뭄으로, 가뭄으로 인해서 백성들조차 아주 힘들었을 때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한 그 백성들은 이런 여러 가지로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금식을 선포하죠. 그래서 금식을 선포한 게 왕이 선포한 게 아니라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구월에 어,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백성들이, 백성들이 어려운 이런 상황 가운데 외적으로는 바벨론의 위협을 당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기근으로 말미암아 위협을 당하고 있고, 영적으로는 회개에 대한 강렬한 그 촉구를 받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위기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였는데, 그것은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돌아서는 것이었죠. 바룩은 할 수 있다면 성전에서 그 예언의 말씀을 낭독함으로써 백성이 이런 죄악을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죄악을 제거하고 회개를 촉구하게 되었죠. 십 절 말씀인데요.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그래서 군중들의 왕래가 잦은 여호와의 집 윗들, 곧 여호와의 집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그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바룩이 두루마리를 낭독함으로써 책에 기록한 예언의 말씀을 들은 말씀들이 많은 사람에게 전파되어지죠.
그러나 그러자 십일 절에 보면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 그 방에 들어가서 모든 고관 서기관들이 그 십이 절에 나오는데 그 서기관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가서 거기서 미가야가 자기가 지금 그 여호와의 집 방 뒤뜰에서 들었던 바룩이 했던 그 말을 듣고 그 책을 모든 일들을 그들에게 전하게 되죠. 그래서 그마랴는 왕국으로 가서 그 하나님의 말씀, 바룩으로부터 들은 하나님의 그 소, 말씀 소식들을 서기관의 방에 있는 고관들에게 전하게 되고, 이럴 때, 이럴 때 그들은 즉시 그 성전에 달려가서 그럴, 그, 그들의 마음이 강팍했다면 아마 바룩을 어떻게 처치했을 텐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뭔가 그 느껴지는 그런 것이 있어서 그 바룩을 잡지 아니하고, 바로 잡지 않고 그 바룩으로 더불어서 그 두루마리 책을 가지고 와서 자기들 앞에서 낭독하라고 그러죠. 십오 절 보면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래서 근데 이 바룩이 이 십육 절 보면 그 모든 말씀을 바룩이 낭독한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았다 그랬어요. 이 바룩이 그마랴를 통해서 그 얘기를 듣고 다시 바룩을 불러서 그 두루마리의 말씀을 들었던 그 서기관들, 고관들이 그들의 모습이 어땠냐면 그 말씀을 듣고 놀라서 서로 보았, 보았다고 했고, 그리고 뭐라요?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이들이 미, 어, 미가야도 그렇고 고관들도 그렇고 서기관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 듣고 그 마음의 두려움과 그 느껴지는 그런 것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당시에 그 말씀을 듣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참뜻을 깨닫고 자신들이 회개하고 자신들이 먼저 돌이킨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요? 왕에게 고하여야 되겠다고 얘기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인 느다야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르되 너희 귀에 낭독하라고 하고 낭독을 하고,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그 하나님의 그 십오 절에 바룩이 이르되 앉아서 우리를 우리에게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며 바룩은 두루마리를 낭독하여 그들의 귀에 들려주었고, 백성들의 생존을 책임지고 있던 고관들은 그 바벨론의 위협, 그 군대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들은 그 율법을 주석하고 가르치는 그 서기관, 서기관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선포되는 이 가운데서 그들은 자신들을, 자신들과 자신들에게 임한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왕에게 아뢰기로 결정한 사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들이 바룩에게 어떻게 해요? 너희가 이거, 너가 이걸 어떻게 이것을 각, 어, 기록하게 되었느냐 묻고, 그 다음에 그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불러줘서 본인이 먹으로다가 그 책에 기록했다고 말, 말하자 그들은 어, 그 왕에게 그것을 자기네들이 알려질 때 바룩과 예레미야가 위험할 것을 알고 숨으라고, 함 예레미야가 숨고 너희가 있는 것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그러죠. 그래서 그 십일, 십일 절에서부터 구 절에서부터 어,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그 미가, 뭐 바룩의 말이 선포될 때 미가야와 그 고관들, 서기관들의 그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이 두루마리에 담긴 하나님의 그 심판을 예언을 들은 고관들의 반응은 적극적이라기보다는 소극적이었던, 자신을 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자신의 마음에도 뭔가 느껴지는 것이 있었고 그런 그, 어, 놀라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 그 말씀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 그래서 그 관관, 어, 그 고관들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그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가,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이고, 특히 이 선지자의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직접 바룩이 필사해서 받아 적어서 다시금 낭독한 그러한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이 고관들과 서기관들은 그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보다 세상의 왕에게 더 큰 관심을 가졌고 자기들 일보다 그 왕이 먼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근데 그 왕의 그 성품과 왕의 그 상태를 이들이 몰랐을까요? 알았음에도, 그러니까 알았기 때문에 바룩과 예레미야가 숨으라고, 어? 그 왕의 자기 자신들이 얘기했을 때 숨으라고 말한 것을 봤을 때 그들은 왕이 어떤 상태고 어떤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먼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다는 그런 소극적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그 두려움과 인간적 왕에 대한 충성을 뭔가 좀 이렇게 잘 해보려고 했던 인간적인 그, 그 얄팍한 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실패하고 마는데, 이처럼 하나님이 아닌 세상적인 권세나 힘에 관심이 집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회개하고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처럼 그들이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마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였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아까 그 본문 오늘 제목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에 따른 반응. 그래서 이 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반응, 첫 번째 우리 볼 때 어, 예레미야가 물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바룩을 불러서 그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게 했지만 하나님 말씀을 그 대, 대신 기록한 그 바룩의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하나님 말씀을 그 상황에서 어떻게 자신들이 될 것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선포될 때에 대한 그 바룩의 모습은 정말 충성되어지고 그 말씀에 순종했던 그런 모습을 보는가 반면에 고관들과 또한 미가야도 마찬가지죠. 본인이 듣고 놀랍고 하나님 말씀이 어떤 것을 알고 본인이 먼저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킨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시금 여호와의 방에 있는 왕궁의 뜰에 있는 서기관과 고관들에게 전하고, 고관들도 또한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을 본인들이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왕에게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모습을, 그 반응을 보면서 과연 그러면 그들이 그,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바라셨던 것처럼 그 하나님 돌이키고 악에서 돌이키고 그들을 악을 떠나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되었을 텐데 그렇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재앙을 당하게 되는 결과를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럼 과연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어떤 자의 모습인가? 이 시간 정말 이 어렵고 힘든 그런 코로나로 말미암아 또한 그로 말미암아 오는 경제적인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재앙이라 그러고 마지막 때라고 하는 이러한 때에서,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고 지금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악을 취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얘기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자의 모습입니까? 정말 바룩과 같이 예레미야 같이 그런 순종함으로 그 말씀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그 말씀을 전하며 회개하는 그런 모습입니까? 아니면 고관들이나 미가야나 서기관들처럼 나는 아니고 다른 사람인 것처럼 그 소극적인 그런 반응을 말씀 앞에 보이십니까? 정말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정말 그 말씀이 누구의 말이 아닌 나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그 말씀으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반응은 나에게 주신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참뜻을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고 그 모든 죄악을 그만 제하여 버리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는 자가 누리는 하나님의 그 축복과 평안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아버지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고 주 앞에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모든 재앙과 심판을 내리지 아니하시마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떨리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말씀으로 자신이 먼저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모든 것들을 나타냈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깨닫고 나가는 가운데 아버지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나가는 그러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한 사람의 그 회개함과 한 사람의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온 교회와 온 가정과 온 나라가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그러한 참 공동체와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